할렐루야, 한정미 강사입니다. <laughs> 음, 저는 이 교회가 <clears throat> 처음 다니는 교회였고, 그래서 그냥 신앙생활 처음이 그냥 지상명령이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와서 그냥 보고 배운 게 충만하면 끌려가서 남 기도해주고 <laughs> 귀신이 쫓겨나가는지 뭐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분별력도 없이 그냥 좀 충만할 때 목사님이 데려가서 기도시키시고, 그리고 말씀 교육 배우고, 바로 교회 오자마자 바로 그 주일부터 제자교육 받고 그렇게 쭉 신앙생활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성령의 권능이 임하면 진짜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다고 이제 사도행전에서 말씀되어 있는 것처럼, 어, 회사에서 회사에서 어, 지상명령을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충만함, 그 하나님을 전하고 싶은 그 마음에 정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욕도 많이 얻어먹고, 그리고 음, 손가락질도 많이 당하고, 그렇게 그래서 뒤에 가서 울기도 많이 울고, 그리고 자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어, 떠오르는 영혼들마다 찾아가서 선물하고, 그리고 안 듣는 사람한테 그냥 강제로 막 일과 하나님 막 전하고 <laughs> 다시는 언니 안 본다면서 인연 끊자고 하는 사람, 뭐, 뭐 미친 어떤 막 이런 욕도 먹어가면서 그렇게 전하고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영혼을 붙여주기 시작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 붙여주는 영혼에 진짜 빈 사무실, 어, 법원에는 그 조정실이라고 있는데, 조정실에 이제 점심에 이제 쫙 방이 빈 방이 있어요. 그래서 사무실이죠. 거기에 가서 제가 배운 거라고는 처음에 무조건 기도해 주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자리가 이제 어 회사이다 뿐이지 지상명령을 하는 것의 기본은 귀신을 먼저 쫓아내야 돼. 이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배운 게 그거라, 빈 사무실에서 사실 옆방에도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고, 그 옆방에는 또 뭐 동아리 하는 분도 있고, 뭐 잡담하는 차 마시러 오시는 분들 여러 사람들이 방마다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아랑곳하지 않고 진짜 기도를 해줬던 것 같아요. 기도해주고 하나님께서 성전이 아닌 곳에서 성전이 아닌 곳에서 그런 사역들을 하는 것에 있어서 제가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. 믿음도 연약하고 능력도 없는 저에게 그냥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장소가 어느 곳이든 간에 그냥 귀신을 쫓아내고 그런 사람에게 이제 막 뭐 감동이 막 돼서 눈물도 많이 나고 기도하면 그런 역사들이 있어서 말씀도 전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처음에 중앙법원에서 시작을 했고 거기서 이제 더 넘어가서 옆 동네인 그 대법원에까지 가서 같이 그 신하, 신우회를 모집해서 사람들 그 회의, 회의실, 대법원 회의실에서 여러 명을 모아놓고 같이 기도해주고 그리고 말씀 전하고 그렇게 계속 이어서 나가, 음, 계속 전하고 말씀 나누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가 거의 한 십사 년서부터 지금까지 법원의 신우회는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때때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법원 전국 그 법원 사이트가 있어요. 코트넷이라고. 거기에 일 과부터 십이 과까지 그 새가족 교육을 이제 전체 메일로 보내라는 마음을 주신 적이 있어요. 미쳐버리겠더라고요. <laughs> 그 올리면 당장 심할속감이고 나 붙잡혀가서 막 또 <laughs> 막 징계받고 이럴 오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부끄럽고 정말 무릎 꿇고 하나님께 제발 이 마음만은 걷어가시라. 이거는 내 교만일 거야. <laughs> 아니야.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. 이러면서 정말 울면서 한 이 주 동안을 그 마음을 걷어가 주십사 하면서 저기 있는 백정선 저분한테도 야, 내가 이런 응답을 받았는데 내가 미친 거지 <laughs> 그러면서 저분이 언니 그냥 하라고 자기는 안 하면서 나한테 다 하라고. <laughs> 말이 쉽지. 아무튼 그래서 한과 한과씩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처음에 일과 하나님을 올리는데 너무 무섭고 떨리는 거예요. 올리는데 아니나 다를까 한 시간도 안 돼서 바로 자리로 전화가 오더라고요. 우리나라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아니다. 지방에 있는 어떤 과장님께서 전화를 하셔가지고 당장 내리라고, 코트넷에 이런 거 종교활동하면 안 된다 이러시면서 내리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전화를 받으면서 막 두려운 마음에 정말 덜덜 떨면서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. 하나님, 제가 어떻게 할까요? 그래서 그냥 내내 하면서 죄송하다 죄송하다 이랬던 이분이 수그러지면서 그냥 앞으로 그냥 음, 조용히 하시라고 <laughs> 이렇게 하시면서 그냥 부드럽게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매주 매주 한과 한과 이제 십이 과까지 올리게 되면서 그때마다 너무 마음에 갈등이 심할 때가 있었어요.
아, 이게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내가 <laughs> 이 짓을 하나. 이거 누가 보기나 하겠나. 근데 조회수는 막 천 회가 넘어가는 거예요. 전국 법원 직원만도 한 몇 명이죠? 한 몇만 명 정도, 만 명 정도? 그 정도 될 것 같은데, 아무튼 조회수가 그렇게 올라갈 때마다 어쨌든 더 두렵고 무섭고, 이제 같은 층에 있는 이제 어떤 언니는 너 그만하라 그러면서 너 대법원에서 징계한다고 막 이런 위협도 하고, 그래서 아니 괜찮다, 이래주구나 저래주구나 괜찮다 막 이러면서, 근데 올릴 때마다 참 신기하게 각 지방 각 처에서 그 격려의 메일들이 이렇게 한 통씩 오더라고요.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, 매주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격려의 메일, 그런 것도 받게 하시고, 그러면서 신회를 계속 운영하면서 그렇게 그 새가족 교육 교재 그거를 두 번 올렸던 것 같아요. 예. 두 번 올리고 그렇게 올릴 때마다 참 신기하게 영혼이 이렇게 딱 붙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또 교회 데리고 와서 기도해주고, 뭐 많은 사람이 왔다 갔지만 사실 진짜 이것을 발견하고 올인하는 사람은 거의 몇 명 안 됐던 것 같고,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이제 제자 교육뿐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열어주시고, 지금 수원 고등법원에 신청사로 이사 오면서도 하나님께서 제일 크고 제일 높은 층에 회의실을 신우회, 고등법원 신우회 예배실로 하나님이 주시면서 진짜 제자교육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열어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너무 그 은혜가 사실 그 예배 자리에 오는 분들은 많지 않고 다녀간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명수에 상관없이 그곳에 여호와 삼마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그곳에 함께 있다는 그 마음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, 우리 그 작은 예배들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만날 때마다 너무 기쁘더라고요. 사실 그 새로운 분들이 오실 때마다 기도가 막 열리고 불이 막 붙으면 기도가 막 엄청 크게 될 때가 있어요. 음, 그런 경험들을 자주 하게 되는데, 그럴 때마다 사실 두렵죠. 옆에서 전화 올까 똑똑거리고 누가 문 열고 들어와서 지금 뭐 하시는 거냐 이럴까 두려운 마음이 있는데도 사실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현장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, 그런 작은 능력으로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그 길을 저와 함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마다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사람의 어떤 말이나 사람들의 반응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그 임재가 너무 감사하고 그 자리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너무 감사해서 그 지상명령 제자교육 자리 그리고 예배 자리를 계속 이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또 정말 이 지상명령 가운데 지금 한 횟수로 구 년째 저도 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요. 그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사실 이 교회 올 때까지만 해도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. 교회를 다닌다는 것에 있어서 그냥 나의 평안과 가정의 평안 그 정도만을 바랬지, 진짜 제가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고 눌린 자를 놓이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런, 이런 일을 하는 사람으로 변화될 거라고는 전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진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말씀처럼 그 순결한 마음, 말씀을 먹으면 먹을수록 저도 하나님과 같이 점점 제 마음이 정결해지고 깨끗해지고 오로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전할 것이 없는 것이 내가 지음받은, 내가 태어난 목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의 복음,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정말 삶 가운데 너무 큰 영광이고 이런 삶으로 십 년이 채 되기 전에 제 삶을 바꿔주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이 지상명령이 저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은 다른 잡다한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냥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뿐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들을 귀가 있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영혼들은 채 사과가 지나가기 전에 이 길을 그냥 같이 걷게 되더라고요. 정말 이 말씀의 능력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상명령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작은 능력이든 뭐 큰 능력이든 상관없이 그 장소가 어디든 상관없이 이것을 하나님의 마음에 그 순종함을 갖고 나아가는 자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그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그 능력은 하나님의 임재는 어디서든지 나타난다는 것을 날마다 깨닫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